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잠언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저께까지는 마가복음 말씀 보았고요. 어제부터는 이어서 잠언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잠언의 전반적인 주제와 일맥상통하면서 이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대조적인 이미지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경청해야 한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죠. 이 본문 속에서는 먼저는 미련한 자, 지혜 없는 자들의 특징이 어떠한지를 서술하고, 이어서 그렇다면 지혜 있는 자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살펴볼 것은 첫 번째, 미련한 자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 다양한 인물과 이미지로서 미련한 사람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표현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이 미련한 아들은 아비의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녀가 얼마나 큰 축복이고 하나님의 값진 선물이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아들이 재앙이라는 표현은 미련한 자의 존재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하고 값진 선물인 자녀가 오히려 미련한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재앙으로 다가온다면 그 참 옳지 못하고 비참한 일이겠죠. 이 배우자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은 우리가 보는 큐티책에 나와 있듯이 비 오는 날에 계속 떨어지는 그 물방울들이 시끄럽고 귀찮게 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또는 그와 동시에 이 비가 올 때 천장에서 물이 줄줄 새는 것처럼 구조적인 손상을 입은 가정의 모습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어찌되었든 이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은 부정적이고 비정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배우자가, 아내가, 남편이 이렇게 부정적이고 비정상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면 너무나도 비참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아멘. 이 게으르고 태만한 사람은 주린다고 하죠. 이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열심이고 또 부지런하겠지만, 지혜 없는 자들, 미련한 자들은 사명 감당하기보다는 게을러지고 태만할 수밖에 없어지고, 그 결국에는 이런 자들이 굶주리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들을 보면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않는 사람들은 죽을 거라고 하고요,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결국 전체적인 내용은 뭘 증명합니까? 이 지혜 없는 자들, 즉 본문 속에 나올 때 미련한 자, 다투는 자, 게으른 자, 태만한 자, 노하는 자, 이런 자들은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삶이 이런 비참한 자들의 삶의 모습과 닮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먼저는 가정이나 이 친구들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모님을 공경했는지, 우리가 지혜 없는 아들과 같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보아야 하고요. 또한 배우자를 사랑하고 피차 복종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만나고 있는 이성 친구를 마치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최고의 선물로서 사랑하고 섬기고 존중하고 있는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또는 우리가 우리의 사명자로서의 태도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게으른 자들, 태만한 자들의 모습과 같은지는 않은지, 우리가 얼마나 겸손한 모양과 모습으로 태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도 살펴보아야 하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와 함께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하셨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온유하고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사는지, 혹은 앞서 잠언 말씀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이 지혜 없는 자와 같이 노하기를 맹렬히 하거나 게으르거나 우리의 행실을 돌아보지 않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혜 없는 자는 이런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지혜 없는 자와 같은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시시때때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한번 은혜를 누리고 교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비참하지 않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살펴봤듯이 비참한 이 결말을 가진 지혜 없는 자들의 모습을 보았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두 번째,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훈계를 듣는 우리는 지혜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반대 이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먼저 함께 읽어봅시다. 16절입니다. 시작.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구약 성경에서 율례, 계명, 법도, 명령 이런 말들은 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데요. 이 오늘 본문 속 등장하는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영혼을 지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내 힘으로 내가 내 영혼을 지킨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지켜주신다, 인도하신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하죠. 여러분, 이 잠언의 저자인 솔로몬보다 앞서서 그의 아버지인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시편 41편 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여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아멘. 그래서 지혜 있는 자들은 성경 말씀대로 가난한 자를 돕고 약자를 돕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궁극적으로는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 복된 소식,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갚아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의 인생의 종말, 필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잠언 19장 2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결론과 같죠. 우리가 권고와 훈계, 즉 아버지를 통해 주어지는 혹은 영적 권위자를 통해 주어지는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록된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권고와 훈계, 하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을 받을 때에 우리의 필경, 우리의 종말, 우리의 결론은 지혜롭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을 다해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누릴 때 우리의 인생의 필경, 즉 결말은, 종말은 지혜롭다고 합니다. 미련한 자나 망하는 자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지혜롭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인도를 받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고와 훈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기 원합니다. 먼저는 예배 가운데 잘 나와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풀어줄 수 있는 권위가 있는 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권고를 잘 들어야 합니다.
또한 큐티도 열심히 해야죠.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 매일매일 나의 삶에 주시는 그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영적 권위자를 통하여 심방하고 만나서 받는 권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이 말씀들이 어떻게 적용되기를 원하시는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살아내기를 원하시는지 권면받고 풀이받는 것도 아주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잠언에 나와 있는 말씀, 이것처럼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사랑하면서 결국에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있는 삶을 사는 우리 윈드스톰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미련한 자가 아니라 재앙과 같은 아들이 아니라 시끄러운 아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하고 값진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배우자와 이성 친구를 사랑하고 섬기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고 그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